네, 오늘도 그롤링 사이드와인더 서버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게임을 허투루 했더라고요. 톰캣의 TWS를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냥 막연히 그냥 여러 개 타겟 추적하고 여러 개 미사일 쏠 수 있는 거구나, 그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TWS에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뭐였냐면은 내가 미사일을 쐈을 때 상대방한테 미사일 발사 경보가 안 간다는 거였어요.
I've got some dirt, 12 o'clock. And dirt, 1 o'clock.
핏불 될 때까지 상대방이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TWS로 교전하니까 진짜 수월하고 안전하게 싸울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저는 톰캣이 근접전에서는 되게 허접한 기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얼마 전에 있었던 그 dogfighting 대회에서 한국분이 톰캣으로 최종 우승까지 하셨거든요. 그걸 보니까 저는 예전에 톰캣이 현역 시절 때 퇴역하기 전에 세계 최강의 전투기다 이런 수식어 따라다닐 때도 그냥 긴가민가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DCS 나오는 전투기들 중에 4세대 전투기들 중에서는 실제로도 최강의 전투기가 맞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Yep, that's dirt at 11 o'clock. Copy that. No can do, boss.
엊그제 TWS 이거를 이제 처음 제대로 알게 되고서 이런 PVP 서비스 해보는데 세대 적기 앞에 있길래 세 발을 동시에 쐈거든요.
Okay, there's dirt, 12 o'clock.
세 대가 다 터지더라고요. <laughs> 지금까지 뭐 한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앞에 적기 많이 있어도 별로 부담이 안 느껴지네요. 그리고 전에 하던 것처럼 위험하게 접근하면서 싸울 필요도 없고 그냥 TWS로 발사하고 튀면은 적들은 미사일이 위험 거리까지 올 때까지 자기한테 미사일이 발사됐다는 사실조차 모르니까 너무 유리하게 게임을 풀어나갈 수가 있더라고요.
There's a bandit, bra, 265, 85 miles. That's Nails, 2 o'clock. He's blocking us, 12 o'clock.
자, 일단 적기 앞에 적기 3대인 것 같아요. 멀리 있는 것까지 4대.
Dirt at 1 o'clock, Roger. Yep, that's dirt at 11 o'clock.
좀 더 접근해가지고 쏠 수 있는 한 미사일 다 쏴버리고 저는 그냥 고개 돌리고 집에 가면 돼요.
쟤들 lock이 안 잡히네. 제스터 잘 좀 찾아봐라. Lock target ahead.
Wilco. I can't do that.
못 찾고 있네요. Lock target ahead.
Okay. Missile, missile, missile! 12 o'clock. Hot. Break right. No can do. There is a friendly Su-25, 1 o'clock low, 3 miles. Okay, we got dirt at 2 o'clock.
오케이. 한 대 걸렸고요. 일단 한 발 쐈고요. 아, 동시에 여러 대한테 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한 발 쏜 것도 빗나가겠다.
I've got dirt at 5 o'clock. Party time.
자, 일단 좀 더 무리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래 같았으면은 고개 돌리고 거리를 좀 벌리든가
Missile, 12 o'clock. Break right.
해야 될 텐데 지금 TWS 여러 대 잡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 무리해 보겠습니다. 버너 켜고 빠르게 가서 지금 두 대한테 쏠 수 있거든요.
He's on our nose. Spike, 12 o'clock.
조금 더 가까이 가가지고 저 두 대한테 사격을 하고 이탈하겠습니다.
Shit, nail, 1 o'clock.
한 발,
And spike, 12 o'clock.
두 발.
Nail, 7 o'clock. Got some dirt, 4 o'clock.
좀 더 가까이서 쏴야 명중률이 좋은데
Missile, 8 o'clock. Hot.
지금 거의 한 30마일 안에서 쏜 거라서 맞을지 모르겠어요.
Break right.
한 대 터졌고요. 호넷 한 대 잡았고요. 호넷 한 대 더, 두 대 다 잡았네요. 이렇게 엄청 <laughs> 편안하게 <laughs> 교전할 수 있어요. 너무 날로 먹는, 진짜 톰캣이 공대공 전투에서는 얘는 진짜
We have a friendly, Bra, 335, 1 mile, Angel 7.
사기 캐릭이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 피닉스 미사일 성능이 너무 좋아 버리니까. 지금 이렇게 하니까 위험도 너무 부담할 필요 없이 안전하게 교전하고, 또 버너를 많이 안 쓰니까 채공 시간도 되게 길어져요. 헤딩 228에 12마일. 일단은 좀 더 안전거리를 좀 벌리겠습니다. 아군 방향 쪽으로.
We've got a friendly, Bra, 070, 27 miles, Angels 5. And a friendly, Bra, 085, 30 miles, Angel 29.
TWS가 물론 다른 기체들도 이게 되지만 중요한 건 피닉스 미사일이니까 저는 아주 멀리서도 TWS로 이렇게 피닉스 미사일을 날려버릴 수 있으니까요. 이거는 거의 게임이 안 되죠. 작정하고 안전하게 하려고 하면은 톰캣을 누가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Dirt, 6 o'clock, 6 o'clock.
심지어 dogfighting도 이게 potential이 있기 때문에. 자, 아직 피닉스 3발 남았으니까 같은 패턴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Missile, 12 o'clock, hot, break left. Yep, that's dirt at 11 o'clock. There's a bandit, 290, 35 miles. We've got nails, 1 o'clock. Okay, he's locking us, 12 o'clock. We have an enemy 2 ship, Bra, 290, 37 miles, 2,000.
봐봐. 저 아군도 같이 자꾸 DWS로 락을 걸고 이러니깐요. 피아 식별이 확실치가 않아서 함부로 쏘기가 좀 그래요.
Okay, we got dirt at 2 o'clock. Okay, let's do this. Missile, 12 o'clock, hot, break right. Missile, 12 o'clock, hot, break right. Roger. I have a lock. We locked a friendly. Wilco. Spike on our nose, 12 o'clock. Missile, 2 o'clock, hot, break left. Shit, on our 6.
거리를 좀 더 벌리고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Lock target ahead.
Roger, roger. Missile, 12 o'clock. Hot. Break right. I have a lock. That's a buddy. I lost lock. I have a spike, 11 o'clock. We have an enemy two-ship, Bra, 295, 32 miles. Pucker time.
지금 앞에 상황이 좀 불투명하지만 또 약간 유리해서
Dirt, 12 o'clock. Miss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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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 o'clock. Hot. Break left.
접근하겠습니다. 쏠만해요. 지금 쏴보겠습니다. 한 발, 두 발, 나머지 다 쏴버리겠습니다. 예. 아씨, 다 사라졌네. 한 발도 안 맞겠는데.
We have a bandit, Bra, 290, 43 miles. Splash.
잡았네요. 호넷. Lock target ahead.
Copy. Not able. Spike, 1 o'clock.
세 발 뿌렸는데, 씨. 한 발 맞았네요. RTB 하기 귀찮으니까 lock target ahead.
Roger.
가진 거 다 쓰고
I can't do that.
여기서 죽겠습니다.
날 죽여줄 적기가 없네. 다들 어디 갔냐? 어서 날 죽여줘. 허허. 120 15마일.
Bandit 2 ship, Rob, 280, 24 miles. Wilco. Nails on our nose, 12 o'clock. No, sir. That's nails, 2 o'clock, and a spike, 1 o'clock. Copy. He's locked. Target, 18 miles.
제가 제 마지막 상대가 될 것 같네요. 아, 안 돼.
I lost lock.
안 돼. 어디 갔노?
I lost lock.
좀.
We got a spike, 6 o'clock.
아이씨.
Get ready. Missile, 6 o'clock. Hot. Break left. There's a bandit, F-18, 5 o'clock, 1 mile.
뭐지 했나 본데, 그래.
He's right behind us. Bandit, Hornet, 7 o'clock, 3 miles.
텔리. 안 보인다. 어디 갔노? 찾았다, 찾았다. 아이씨, 씨. Fox 2.
1 o'clock, 12 o'clock,
Fox 2 again. 아이고, 너무 가깝다.
12 o'clock low,
에이씨.
10 o'clock,
괜찮아요. 아직은.
8 o'clock. Missile, 11 o'clock, hot. Yeah, he's been hit.
아, 맞았다.
Oh, we took some heavy damage. 8 o'clock low. It what? It missed. 4 o'clock high. 8 o'clock.
아, 저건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
11 o'clock high.
잠깐만, 아직
5 o'clock.
엔진이 살아있네요.
Missile, 11 o'clock high. Hot. 5 o'clock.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깝다. 저거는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 아무튼 여기까지.